예.
대통령님께서 유엔 총회 참석차 방문하시는 것도 방문하시는 거지만 페이스북에 유의미한 글을 올리셨습니다. 자율적 자주국방, 처음 쓰는 표현이에요.
예. 네.
예전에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님 쓰실 때도 협력적 자주국방이었거든요.
예.
자율적 자주국방이라는 표현은 지금까지 자주국방과 나온 가장 강력한 표현입니다. 자율적 자주국방을 얘기했기 때문에 사실 전시작전권 환수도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강력한 표현을 지금 출국하시면서 페이스북에 올리신 건 일부러 올리신 거거든요.
예.
왜 그랬을까?
왜 그랬을까?
결국에는 미국 때문인 거죠. 미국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 이제 국방백서를 동맹국들에게 이제 초본을 돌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맞습니다.
아마 거기에 좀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들이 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어.
전략적 유연성이라는 핑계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미군의 거의 무슨 보조군처럼 전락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저도 본 적은 없지만은 본협상을 앞두고서 우리가 먼저 미국 너희 아니라도 우리나라 우리 지킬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협상의 필요성이 생긴 그런 미국의 무리한 요구가 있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좀 해봤고요.
예. 예.
정말 대한민국을 둘러싼 지정학적 변화가 거칠구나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고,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게 미국이 지금 미국은 예전의 미국이 아닙니다. 예전에 그냥 우리나라를 도와주고 싶어하고 구호물자 보내주는 그런 미국 아니고요.
예.
또 우리나라도 옛날에 한국 아닙니다. 미국 없으면 숨도 못 쉬고 북한을 막을 수도 없고 그런 한국 아니고요. 우리나라 군사력이면 북한은 충분히 막습니다.
예.
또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치가 미국 입장에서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위치예요.
그렇죠.
우리가 좀 더 자존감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오로지 국익과 국민을 지키는 마음만으로 현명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.
예. 음.